11월 1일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11월의 첫날입니다. 이번 한 달 추수감사절이 있고 그리고 목자 목녀 간증 예배가 있습니다. 자, 이번 11월 달이 내 인생에 정말 새로운 전환점과 큰 도약이 있는 축복의 한 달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23절 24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리하면 내 아버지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실 것이요, 내 아버지와 나는 그 사람에게로 가서 그 사람과 함께 살 것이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한다. 너희가 듣고 있는 이 말은 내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다. 아멘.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자에게 자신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자신의 일을 사랑하는 자가 참여하기를 원하셔서 초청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는 당신을 통해 하고 싶은 일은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크심과 위대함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 일은 내 힘과 노력과 열심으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일을 맡길 땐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에 맞는 사명을 주십니다. 성경 전체에 걸쳐 하나님께서 개인을 찾아와 사명을 주실 땐 결코 그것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될 때 그 사람을 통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크기의 사명을 주실 때 우리는 곧바로 나는 이 일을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일은 하나님이 주신 일이 아닙니다. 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내가 그 일을 할 수 없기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이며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나님이 직접 그 일을 할 거야 라고 말합니다. 당신은 당신 주변의 사람에게 하나님의 임재와 당신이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임을 알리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완수하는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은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그 일을 하시기를 원합니다. 먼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얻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영혼 구원하여 제자 만드는 일에 헌신할 때 하나님은 당신의 인생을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과 능력을 부어서 그 일을 하게 하실 것입니다. 당신을 통해 예수님이 하셨던 복음 전파와 가르침과 치유와 능력이 나타나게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위해 제자를 부르시고 제자들에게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제자의 일은 바로 목자 목녀의 일입니다. 목자 목녀로서 헌신하는 자가 주님의 제자입니다. 당신은 그 부름에 기꺼이 응답하셨습니까? 잘하셨습니다. 목자 목녀의 삶 속에 하나님의 차원의 사랑과 지혜와 능력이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주님의 제자로 헌신할 자를 찾고 있습니다. 누가 나를 위해서 갈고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라고 응답해 보십시오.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위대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아멘.